별로 머리도 좋지 않고 뛰어나지 않는데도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대단한 학교를 나오고 똑똑하고 재능이 뛰어나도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인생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사람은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운이 따르기 때문에 된다고들 말합니다. 재수가 좋아서 된다고들 말합니다. 운명의 장난 때문에 나는 될 것도 안 된다고 역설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되고 안 되는 삶의 결과가 동양 사람들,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운과 재수 때문입니까? 운명의 장난 때문에 이 되고 안 되는 판세가 바뀌어지는 것입니까? 결단코 아닙니다. 인생은 운과 재수로 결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운명은 이 세상에 정해져 있는 이 세상 사람이 믿는 운명 때문에 안 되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되는 사람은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국가적으로 자원이 없고 땅덩어리가 작고 석탄도 석유도 나지 않고 국민의 숫자가 많지 않고 세계 열강의 틈바구니에 자그마한 나라로 점찍혀져 있어도 하나님이 붙들어 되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란 말로 표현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사역에 대해서 성경은 사무엘서 2장을 통하여 말을 합니다. 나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나 여호와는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시며 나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고 부요하게도 하시느니라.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자굴의 위협 속에서도 풀물불의 죽음의 불길이 위협적으로 달려드는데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다니엘이 신앙의 지조를 지켰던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생명의 길이 자기들에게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위기 속에 있다고들 말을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휩싸이고 있고 북한의 미사일이 또 7발 쏘아졌고, 그리고 우리의 주변은 그렇게 좋은 환경이 별로 되지를 못합니다만 현실을 보지 말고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아우성을 쳐도 우리 주변에는 되는 사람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끌어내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난하게 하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높이시면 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창세기 39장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장자의 권리만이 주장되던 4,000년 가까운 세월 전에 요셉은 장자가 아닌 11번째 아들이고 서자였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질시하고 미워하는 형들에 의해서 그는 따뜻한 밥을 먹지 못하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그는 미디안 상고들에 끌려 은 20냥에 팔린 몸으로 애굽으로 애굽으로 끌려가야 했고, 보디발의 가정에서 11년 동안 온갖 고생스러운 노예 생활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유전으로 볼 때 요셉은 될래야 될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됐다고 말을 합니다. 형통한 자라고 하는 말은 번성하고 또 번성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막혔던 길이 열리는 것을 말합니다. 잘 되는 것을 말합니다. 부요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그런 형통함을 맛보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요셉이 불철주야 노력을 해서 잘 됐다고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재수가 좋거나 운이 좋아서 잘 됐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일에서부터 교회와 사회와 나라와 국가와 세계에 이르기까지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변의 열강을 보지 마십시오. 북한의 미사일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호전적인 그 북한 사람들의 그 호전성을 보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나라는 부흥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과 온 나라와 민족과 이 나라 국가의 모든 운명이 형통한 길로 갈 줄을 믿습니다. 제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는 말은 임마누엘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게 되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이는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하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말은 예수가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에 함께 하심으로 예수가 함께하는 곳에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병자가 일어났습니다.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오병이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바람이 멈춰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모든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예수가 있는 곳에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의 경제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의 국방력에 대해 회의를 하지 마세요. 이 나라의 좌우 이념 대립 때문에 근심하지 마세요. 문제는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이 있는가, 우리 국민 속에, 우리 민족 속에, 이 나라 속에 하나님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는 다윗이 다니엘의 사자굴이 변하여 안방되는 것입니다. 풀무불이 변하여 우리의 따뜻한 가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큰 풍랑 속에서도 홍해바다 갈라지는 역사같이 길이 열려지게 됩니다. 제가 길신 거 아시죠? 길이 열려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 예수가 함께하는 민족 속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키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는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과 하나님을 함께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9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어찌 그낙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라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모시고 산 사람입니다. 생각 속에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말 속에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가슴 속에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인생 속에 하나님은 한순간도 떠나지 아니했습니다.
강력한 보디발의 아내 유혹이 왔어도 요셉은 자기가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여인의 유혹을 물리쳤습니다. 어려운 시련이 와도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요셉은 낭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제적인 불안과 또한 국가적인 어려운 시련이 우리 국민들 속에 있는 것, 우리 영안의 눈으로 볼 때는 도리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민족의 마음속에, 대통령의 마음속에, 국회의원의 마음속에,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마음속에 예수 계시면 예수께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년여의 감옥 생활 속에서 요셉은 다 망하는 줄로 알았지만 결국에 그는 다시 햇빛을 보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 그 당시에 전 세계 경제권을 뒤흔드는 능력의 정치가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석유도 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이 부족합니다. 우리나라는 국방력도 튼튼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 속에 찾아와 지나간 130년 동안 이 나라의 국민과 함께 하시며 한국의 교회를 세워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살면 우리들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손 내리세요. 다시 한번 높이 드세요. 주여, 이 시간에